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그랬듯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함께 가자고 말씀하시네. 우리도 예수 그 길을 따라 함께 가길 원하네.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그들을 향해 당신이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더 크게 해야지, 더 크게. 들리겠어?
낮은 곳으로.
Sẽ luôn luôn lòng ta người chỉ dành cho tấm lòng
우리에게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 한번 더 큰 목소리 선포합니다. 주님이
십자가 예수의 손으로
다시 한번 주님이
그 어린애들이 교회를 다닌다는 것과 그리고 교회를 다닌 걸 좋아하는 걸 다시 알았고, 그냥 뭐 저는 베트남 와서 막 애들 그 같이 노래 부르고 춤추고 찬양 부르고 그런 게 재밌었고, 다음 기회 있으면은 누나 빼고 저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일주일 말고 2주 동안.
한국이 좋은 나라라는 걸 느꼈어요.
특히 거기 고아원하고 저기 소망학교 가니까 아이들이 너무 활발해가지고 같이 노는 것도 재밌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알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김채은 씨.
저는요, 애들이 완전 도시 같은 곳도 있었지만
지금 비가
우리나라 강남처럼 잘 사는 도시도 있지만 못 사는 도시는 아이들이 맨발로 다니면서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얼마나 열악한 상황에 살고 있는지 알게 돼서 평소에 저희가 사는 평범한 삶에 감사함을 느꼈고 앞으로도 베트남을 위해 많이 기도하면서 선교사님들을 돕고 싶습니다.
베트남에서 5일 동안 여러 가지 체험이나 노숙자분들한테도 음식도 나눠주고 고아원이랑 학교에서 애들하고 같이 만나서 찬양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고 여러 가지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는 일단은 저한테 주어졌던 기회들이 누구한테나 주어질 수 있는 게 아니었다는 걸 좀 알고는 있었지만 좀 많이 느낄 수 있었고 <clears throat> 베트남도 그렇지만 여기 있는 교회 뭔가 학생들 보면서 제 학생 때, 그러니까 요즘은 사실 이런 친구들이랑 대화할 일도 없고 그런데 뭔가 회사 사람들이랑만 대화하다가 확실히 좀 때묻지 않은, 네, 때묻지 않은 친구들과의 굉장히 순수한 대화 처음 들어서 네, 신기했습니다.
저는 우선 베트남 교회 아이들이 웃음이 너무 순수하고 그래서 앞에서 찬양하고 율동하는 게 재밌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었고 또 음식이 다 맛있어가지고 다 잘 먹어서 좋았고 그리고 선교사님이 잘 인도를 해주셔가지고 여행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우선 저희 모든 새롬교회 아이들이 이 단기 선교 기간 동안 아프지 않고 그래도 힘든 내색 없이 잘 선교사님의 이끌림에 잘 따라준 것이 고맙고 가끔씩 가슴을 철렁하게 하는 일들이 선유하고 <laughs> 최근에 건유를 통해 있었지만 다 감사하고 이 기간 동안 우리 홍 선교사님, 김혜숙 사모님 너무 애 많이 쓰셔가지고 감사하고 더욱더 우리나라에서 아무 어려움 없이 구애받지 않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했고 이곳에 천주교와 기독교가 있지만 교회가 있지만 포교 활동을 할 수 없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더욱더 베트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숙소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먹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다니는 이거 이동 차량도 너무 좋고요. 다 너무 이게 준비하신 게 얼마나 힘드셨을까 이렇게 하실 때 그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고 이제 또 선교사님 부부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너무 즐겁게 다닌 거 보니까 같이 즐거웠거든요. 그것도 너무 좋았고.
또 뭐 이안이나 현빈이나 이제 제가 잘 몰랐던 부분이었는데 애들 보니까 예전에 그전엔 아 애들이 있구나, 우리 그 교회에 뭐 중고등부가 있구나 했는데 이제는 아 우리 아이들이구나 그 생각도 들었고요. 네, 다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제가 베트남에 일주일 동안 있으면서 느꼈던 거는 일단 이걸 제일 크게 느꼈는데 베트남이 생각보다 안 더웠어요. 네. 그리고 비행기가 너무 불편했습니다.
먼저 좋은 날씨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참으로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느꼈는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사계절이 있고 또 저희는 이제 겨울 때문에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이곳은 항상 겨울이 없이 따뜻하고 좋은 날씨, 이제 물론 우기 때는 또 그러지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참으로 공평하신 하나님을 느꼈고, 또 저희가 살면서 이제 여기 와서 고아원을 방문했을 때 참으로 그 보이지 않는 눈치를 보는 그런 아이들을 봤을 때 마음이 아팠었고, 우리가 부모 밑에서 자랄 수 있었던 것에 감사하는 계기가 됐으며, <clears throat> 또 저희가 이제 그 선교사님들의 솔직히 사역 그런 것이기를 피부로 느끼지 못했던 부분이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히 선교사님들 나가셔서 고생하신다 해도 이렇게 피부로 와닿지 않았는데, 이번 계기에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됐고, 또 우리 이제 홍석진 선교사님 같은 경우는 사역지가 바뀌면서 언어 부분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 굉장히 힘드셨을 건데 극복하시고 정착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새롬교회 친구들은 또 우리가 사랑하는 공목사님의 가족들이니까 저의 가족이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에 좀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이렇게 경험을 했으면 더 잘 인도했을 텐데, 제가 여기 정착한 지 연수가 별로 되지 못해서 제 능력것밖에 하지 못한 것에 조금 미안함, 아쉬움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다음에 또 어떤 기회가 될지 모르지만 다음에 오게 되면 이번보다 좀 더 안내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 이번 이 선교 탐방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하고 그랬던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또 친구들과 또 언니들, 누나들, 또 오빠들과 함께 더 행복한 교회 생활이 되기를 바라고, 목사님 사모님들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고 힘이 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사모님들 우리가 내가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네.